첫번째 기항지 팔마데마요르카 정박 중입니다. 크루즈 항구에서 내려가지고 팔마데마요르카 기항 투어 갑니다. 검색해봤는데 여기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어가지고 저도 어떻게 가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난번에 왔을 때는 선사에서 운행하는 셔틀버스 탔었거든요. 근데 굳이 그것까지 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한번 걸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터미널 빠져나오니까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여기서 número uno 1번 버스 타면 포르토에서 아마 여기 플라사 에스파냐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시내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시티버스 오는 이곳이 바로 centro 중심인 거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지. 1번 버스 성인 한 사람당 3유로. 애기들은 공짜래요. 발데모사.
<laughs>
두오모 성당을 마음으로 다 봤어요.
버스 정류장.
볼게요.
발데모사 갈 거예요. 발데모사.
얘네도 훔친 애들이에요. 한 3명. 약간 느슨하게 이렇게 돼버리고 쫓아오는 거예요.
버스. 10시 30분 203 버스 발데모사 가는 거. 저기서 타야 되나? 우리 고속버스 타는 거랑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11번 플랫폼 203번 버스가 발데모사 10시 30분에 간다고 합니다. 발데모사.
Adult to children.
빔비. 발데모사까지는 1인당 4.5유로고 5살도 pagamento 지불합니다. 5살도 4.5유로.
조뱀이.
<laughs>
여기는 홈 이탈리아.
무겁게 짐벌은 가져와가지고 크루즈 안에다 놔두고 내리고 이게 무슨 손각대로 이 뭔 일인지 모르겠어. 아기자기한 느낌? 사실 별 기대는 안 했거든요. 그냥 이태리가 워낙 좋은 곳이 많고 하니까 약간 로마에서 오르비에토 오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왔습니다. 예뻐, 이런 거는. 약간 디오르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지만. 아, 디오르 맞네, 디오르. 맘마미아. 딸내미가 없어서 이런 것도 너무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쁜 것 같아. 예쁜 원피스 많다. 내 스타일이야. 가격이 내 스타일이 아니네. 레몬은 소렌토가 더 많은데. 예쁘긴 예쁜데. 오. 오. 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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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시원해 보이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오.
카푸치노. 까로 진주.
쇼팽. 쇼팽. 쇼팽이랑 사진 찍어.
쇼핑.
스페인산 빵빠레.
사람 많네.
아, 좋다. 어디서 튀김 냄새 나는데.
패션.
드림캐쳐로.
인디안 그 여행 그 행운 부자.
인디안 집에도 우리 있잖아.
거기 그래 별로 없는 것 같지?
이런 거.
모자 이거.
예쁘다. 신발도 그래. 스페인에 이런 신발이 유명하지.
이거.
집으로 된 거 이거. 볏짚 러버.
이 가방이 내가 이거 휴대폰을 그만 사고.
이거 수박 가방. 수박 가방도 예쁜데?
왜 네 공간이네.
난 스페인 체질이네. <laughs> 저것도 내 스타일이다. 이거 앞에 이거 금바고.
갈치 비늘.
내 스타일. 나는 스페인 체질이네. 아, 이 빵이 유명하다더라.
뱀대가리.
이 빵 유명하다더라.
빵을 먹을까 하는 것 같아.
리몬첼로도 이태리보다 패키지 훨씬 더 예쁘고.
이제 알겠어요? 멕시코 안 가고 멕시칸 음식을 즐길 수 있는.
샹그리아. 타파스 빠에야.
이거 기다려, 조심. 기다려.
8유로는 뭐고 18유로는 뭐지?
엄마 내가 또 온다.
또 와?
아까 봤어 또 와.
있잖아. 야, 이거 더 걸리네. 꿀띠마 파르테차 야 5시 5분이 마지막이다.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오늘 조정해야지.
Bei
이라. 오오오.
Ja, aber ich habe ein halbes Jahr mit Matti überlegt, welche Serie das war. Aber ich bin letztens gekommen, weil ich wusste, dass das scheiße wird.
여기서 타고 그리로 가야 돼?
이걸 타고 또 글로 가야 돼.
어이씨.
4시 45분에 4시 거 타고 또 가야 되는 거야.
그럼 로이도 엄마 봐야지.
조심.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봐.
하나, 둘, 셋.
앉아. 이제.
하겐다즈인데 우리 로마에서 보기 힘든 거야. 아, 쉐이커 같은 것도 있다. 그런 거 맛있겠다. 시원한 거 뭐 하나 먹자. 하겐다즈.
로마 시민들이 우리는
우리 만나기 어려운 하겐다즈다. 아론이 자고 둘이서 똑같은 둘이서 뭐 하는 거야? 나도 한 입만 줄래? 누가 줄 거야? 누가 줄 거야? 둘 다 줄 거야? 아, 로이 먹어. 엄마 아빠 거 먹을게.
먹어. 만자. 돈 아끼려고.
아니, 아까 물 있는 거 아론이가 다 먹어버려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마요르.
플라자 마이오르? 아, 그러니까 메르카토 같은 거 열린다는데 내일 주말이라서 열릴 수도 있겠다.
못 보고 가는 게 또 이게 여행의 묘미지.
쇼핑거리인데 쇼핑이 할 만한 게 없다.
당신은 모든 걸 다 가졌기 때문에.
헐. 뭐? 젤라또 뮤지엄. 오, 사람 진짜 많다. 그런갑다. 아우, 너. 우와. 우와, 웨딩 했다, 웨딩.
예쁘다, 엄마.
아우구리 한 거야.
Compleanno.
아우구리. 깔도 해서. 잠시만 기다리자. 차 지나갈 때까지. 선풍기 손바람 해주고 있다. 시청도 예쁘다. 결혼식.
시청 아닌가?
시청일 것 같다, 누가 봐도.
엄마.
스타벅스. 우리는 스타벅스를 가야지.
엄마.
이태리보다 쿨라임은 저렴하고 자바칩은 조금 더 비싼. 근데 뭐 평균적인 가격을 보면 비슷한 것 같기는 해요.
엄마가 아파하고.
아하.
너무.
노엘라 이름을 스벅에서 노엘라라고 얘기해서 이렇게 제대로 써준 게 스페인이 처음이다. <laughs> 정작 로마에서는 맨날 누엘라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이게 스페인 스타일 이름이구만.
니어 살으라면
스페인이 난 맞네.
다른 데서 그렇게 시간을 허비하고 무슨 성당이 그 닫은 입구에서 이렇게 신심이 이렇게 이게 가득한 이런 가족에게 이렇게 성당이 문 닫는 시간에 이렇게 올 수가 있는 게 이게 제대로 된 크루즈냐고 말이야.
아, 무슨 소리야. 아,
에?
안 간다고 했잖아. Andiamo. 아론. Qua. Mamma, insieme.
Pazienza야 도만이는.
오케이.
크루즈 내려서 2층 버스 타고 간식 먹고 수영하고.
아, 그놈의 한식.
오케이 로이.
고양이다.
로이 capito.
고양이다.
Gatto.
안녕하세요. 짜장. 어, 엄마 뭐야? 엄마.
Io.
아론이도
저는 io.
맞아요.
손 ciao 이렇게. 로이 ciao.
Ciao. 아론 seduto.
Tutti partecipanti
에.
팔마데마요르카 성공적인 투어. 예.
가요.
네.
바로 가요.
가요.
무사귀환.
Follow me. 어디가?
아니, 저, 들고 있는 게 지쳐서 밥도 못 먹겠다.
저 안쪽에.
아, 죽겠다.